안녕하세요, 히데입니다. HSL 시즌2 B조 경기가 시작이 되었죠. 저번에 이번에 두 번째 경기인데요. 대진표를 한번 보시죠. 현재 그 MSV 클랜의 심시희 선수가 아이유 사랑의 그 차샤이어 선수를 꺾고 8강에 올라가 있는 상태고, 지금 경기는 이제 솔트 선수와 누구죠? ToadKing 선수죠. 인트로 클랜과 고스트 클랜의 경기가 되겠네요. 그러면 경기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자, 첫 번째 경기 맵은 당연히 세종각 기지에서 시작이 되고요. 마스터 대 테란이네요. 지금 보니까 왜 몰랐지? 마스터 테란대 다이아 테란의 경기가 되겠네요. 세종각 기지에서 시작이 되고요. 로딩이 조금 걸리는 모습이죠. 이거 왜 안 꺼지지? 꺼져야 되는데. 자, 꺼주고요. 자, 프로리그 모드로 시작이 되었고요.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 쪽이 솔트 테란이죠. 고스트 클랜의 솔트 테란. 그리고 11시 방향에 자, 인트로 클랜의 ToadKing이죠. 토드가 두꺼비, 두꺼비의 왕이라는 소리인데 그래서 초록색인가? 어쨌든 테란 대 테란전이 지금 첫 경기죠. 이게 아마 지금 16강에서 펼쳐지는 첫 경기이면서 그 16강의 마지막인 그 뭐라 그러지? 그 테테전이거든요. 그러니까 동족전전은 딸랑 지금 솔트 선수와 토드킹만 하고 있어요. 16강 전에서는. 제가 동족전을 처음부터 8판은 치러지는 것을 보기가 싫어가지고 최대한 찢어놨습니다. 일단은 가스 올라가고 있고요. 얘기하다 보니까 가스가 선가스를 한 사람은 없어 보이죠 지금? 더 모두들 일단은 그냥 무난하게 흘러가고 있어요. 아직까지 굉장히 무난하죠?
일단은 병영이 완성이 됐고요. 서로 일단 입구 막아주고 있는 모습 ToadKing 선수. 그에 반해 일단 Salt 선수는 과감하게 더블 생각합니다. 정찰을 대신 빨리 가졌죠. 일단 서로서로 사신 눌렀어요. 사신 타이밍 같고요. 일단은 정찰을 먼저 한 거는 ToadKing 선수. 그래가지고 일단은 앞마당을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자, 일단은 ToadKing 선수는 본진에서 안전하게 사령부 올라가고 있는 모습 보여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정찰하고 빠져주는 모습. 그 이후에 군수공장 올려주는 ToadKing 선수죠. 자, 서로서로 일단 빌드는 같아요. 단지 앞마당을 앞에 먹었냐 뒤에 먹었냐 이런 거 차이고요. 일단은 같습니다. 자, 해병과 사신 위치가 ToadKing 선수가 일단은 나쁘지 않죠. 자, 먼저 때렸죠. 자, 정찰할 수 없죠. 살려가면 차라리 낫죠. 그죠? 자, 사신 따라올 수밖에 없고. 오, 폭탄 피해줬어요. 그래도 일단 사신 살려가는 모습 좋죠. 자, 그 위에 화염차 준비해주고 있는 ToadKing 선수고요. 자, Salt 선수는 일단은 투병영 지었습니다. 군수공장 지었고, 자, 일단은 병영에 반응로 달아주고 군수공장에는 아직까지 애드온이 달리지 않는 모습. 자, 그러면서 ToadKing 선수 우주공항을 가져가고 있습니다. 자, 마찬가지로 Salt 선수도 우주공항 가져가 주고요. 앞마당 내려주는 모습이고, 일단 서로서로 투가스 먹어주면서 아직까지는 별다른 움직임의 모습이 전혀 보이지가 않고 있죠. 사령부 내려주고, 자, 화염차 뽑아내죠. 그러면서 병영의 기술실 달아주고 있습니다. 일단은 스캔이 떨어진 모습이고요. 일단은 테크 트리 확실하게 다 봤죠. 자, 탱크 뽑아주고 있는 모습. 아직까지 ToadKing 선수는 스캔 아직 안 찍었습니다. 원래 이 타이밍 때쯤 한번 찍어주는 게 맞는데 일단 자신의 감각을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자, 병영의 기술실이 좀 달아주고 있고, 흑요선과 함께 한번 푸시 들어갈 듯하게 보이고요. 자, ToadKing 선수는 이 화염차로 뭐 일꾼을 잡아주든 뭐라도 해야 되죠. 지금 상황이. 일단 자극제 업그레이드 눌러주고, 앞마당 쪽에 계속해서 일꾼 붙여주고 있는 모습이고, 일단 바위 깨주는 고.
일단은 화염차 해병 사신 보유하고 있는 모습이고요. 역시나 일단은 탱크 가줍니다. 탱크 숫자가 지금까지 계속 벌어진다면 하나씩밖에 차이가 날 수밖에 없겠고요. 일단은 염차가 돌아서 들어올 생각. 일단 탱크 하나는 위치가 있긴 한데 의료선 태워서 여기서 들어갈 생각인데 하필이면은 8해병 들어갈 때 염차가 빠져가지고요. 이거 내려도 되는데 지금 병력이 어느 정도의 규모 있는지 모르기 때문에 일단 돌아가는 모습이고요. 자, 염차와 사신은 그냥 앞마당 쪽으로 들어갈 생각. 자, 탱크 2개에 해병 3개까지 있기 때문에 언덕에 들어든지 막아주면 충분히 막아줄 수 있는 부분이고, 일단은 본진 쪽으로 흔들릴 수 있겠죠. 지금 본진 쪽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자, 염차 사신은 들어갈 수가 없습니다. 이득을 전혀 볼 수가 없죠. 이러면은 탱크 숫자만 오히려 벌려지게 되고요. 일단 그래도 해병 4기가 본진으로 배치를 해주고 있지만 의료선은 없습니다. 자극제 업그레이드는 조금 멀었기 때문에, 근데 서로서로 멀었죠? 자, 이러면 먼저 내려서 본진에 들어오는 게 장땡이거든요. 해병 숫자 차이 나죠. 둘 다 어차피 자극제 안 되어 있고요. 자극제 되는 타이밍도 뭐 거의 같습니다. 여기서 일꾼까지 잡아주고 있거든요. 지금 엄청나게 이득 보고 있죠? 자, 염차 왔고요. 이제 염차 점사 해주면서 염차 숫자 줄여줬고, 하나 견제 다 이득 보고 유유히 빠져나가는 모습이죠. 일꾼 숫자가 잡은 만큼 나고 있고 병력의 숫자는 좀 많이 나고 있죠. 일단은 부랴부랴 병영을 찍어 눌러주고 있는 ToadKing 선수고요. Salt 선수는 인프라가 조금 더 먼저 늘어나주고 있는 모습이고, 혹시 모를 자신이 받을 견제 때문에 병력을 좀 분산해주고 있는 모습이죠. 시야까지 좀 확보를 해주고 있고, 여기도 아마 해병 하나 떨굴 것 같은 느낌이 들어요. 두 개나 떨궜네요. 체력이 없어서 그런가? 의료선 숫자는 좀 있네요. 의료선이 하나가 더 많은 것 같은데? 네, 그죠? 그렇죠. 네, 탱크 숫자에서 차이를 보여주고 있고요. 탱크가 2개 정도 차이가 나고 있습니다. 현재 다시 들어가죠. 지금 5해병. 지금 본진에 수비 병력 전혀 없고요. 5해병이어도 스팀 빨고 하면은 일꾼 조금 더 잡아줄 수 있겠죠. 네. 좀 더 또 손 가게 또 신경 써줄 수 있게 할 수도 있겠고, 이러면서 본대 병력 진출해주고 있는 Salt 선수고요. 이건 뒷마당 쪽으로 들어갈 생각이죠. 일단은 보호복 깨주는 모습, 보호복 깨주고요. 자, 의료선 태워서 자, 본진 들어가면은 옆에 바위 깨고 앞마당 들어갈 생각. 계속해서 신경 쓰게 할 생각이죠. 일단 스캔으로 자, 위치는 확인했습니다. 바위는 안 깨겠네요. 맞네. 테란이지? 토스가 아니죠. 이 중요한 바위를 깨면 안 되죠. <laughs> 테란은.
내가 맨날 토스로 하던 게 생각이 나가지고. 일단 탱크로만 계속해서 괴롭혀주고 있고, 여기는 지금 일꾼 싹 잡아주고 있죠. 어쩔 수 없이 지금 여기로 지금 왔는데 여기도 지금 제거할 수 있는 부분이 안 되거든요. 양쪽 다 흔들리고 있는 모습이에요. 본진과 앞마당 흔들릴 수밖에 없죠 지금. 첫 번째 8해병 견제가 너무 잘 들어가줘가지고, 뜻하지 않게 쉽게 쉽게 경기를 잡아내가고 있는 모습입니다. 아직도 이 병력들은 정리가 안 됐어요. 탱크, 자, 뭐죠 이건? 스캔 써주면서 시야 확보하고 좀 잡아주고, 그래도 일단은 탱크 위에 내려주면서 해병 일단은 잡아내는 건가요? 아니네, 탱크 아직 두 개가 살아있네. 자, 그러면서 의료선 병력에 또 두 개 의료선 병력 세 개가 또 본진으로 떨어지게 될 운명이고요. 자, 연차 돌아가서 해병 본진만 제거되고, 자, 불곰까지 돌아갔습니다. 근데 본대 병력이 이렇게 많은 병력들이 내려왔죠? 해병 불곰이 와보지만 상대가 안 되죠. 전혀, 전혀 상대가 안 되고 있는 모습. 자, GG 나오면서 1경기 솔트 선수가 가져가. 자, 두 번째 경기는 어스름탑에서 시작이 됩니다. 현재 솔트 선수가 1승을 가져간 모습 아까 보셨죠? 그래서 지금 ToadKing 선수한테는 지금이 가장 중요한 시점이라고 볼 수 있겠죠? 일단은 점수를 1대 0으로 바꿔놓고요, 미리. 일단은 먼저 보이는 진영 쪽이 이제 ToadKing 선수죠? 초록색 테란, 다이아 테란이죠. 지금 무조건 이겨야 마지막 세 번째 판까지 끌고 갈 수 있죠. 그리고 6시 방향의 파랑색 테란이죠. 고스트 클랜의 솔트 선수죠. 소금. 자, 그러고 보니까 이거 두꺼비한테 소금 뿌리면 죽지 않나요? 말라가지고 그 삼투압 현상 때문에. 어떻게 보면은 천적인데 소금이? <laughs> 그러네, 지금 보니까.
일단은 ToadKing 선수가 일단은 날비를 시작합니다. 전진 투병영 이런 거 준비하는 것 같고요. 자, 일단 Salt 선수는 전진 병영. 어쨌든 서로서로 날비를 시전합니다. 서로서로 같은 위치에 날비 시전하는데 일단 Salt 선수가 조금 더 먼저 짓고 있긴 해요. 자, 일단은 수비형 공격인가 뭔가. 일단 원래 보통 이렇게 Salt 선수처럼 먼저 전진해서 짓고 나서 이제 나중에 이제 본진에 이렇게 짓는 게 맞는데, 지금 ToadKing 선수는 먼저 본진에 짓고 나가서 지금 짓고 있습니다. 자, 총 3병영까지 올려볼 생각인 것 같은데 아직 안 올라가네. 이번에 강력하게 준비를 하고 있고, 아, Salt 선수 걸렸어요 지금 ToadKing 선수한테. 자, 지금 병영을 제때 타이밍에 지금 못 지어주고 있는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전진해서 짓는 게 이제 ToadKing 선수 훨씬 빨라 가고 있고요. 자, 전혀 모릅니다 지금 Salt 선수는. 아, 이거 망했는데요.
건설로봇 준비 완료.
이거 망했습니다. 이거 어떻게 막죠? 자, 이제 3병영에서 해병 미친듯이 뽑아낼 거고요. 이거 알아야 벙커 짓고 할 텐데, 아, 이거 당하겠는데요. 크게 당하겠는데요 이거. 아, 4병영까지 올라갑니다. 이거 지금 자신의 지금 모든 걸 걸었어요 지금. ToadKing 선수 지금 자신의 모든 걸 걸었고, 아, 더블 가져가죠 Salt 선수. 아, 지금 시야 들어왔을 거거든요. 아, 안 들어왔네. 아, 이렇게 지나가는데 안 들어오네. 어떻게 안 들어올 수가 있지? 아, 5병영인가요? 5병영 짓습니다. 5병영. 사신 나왔고요. 자, 해병 도착했습니다. 해병이 한기가 왜 왔을까 생각해야 돼요 지금. 뭔가 있구나 싶죠 지금. 사실 왼쪽을 살짝 가보면은, 아, patrol이 하필 시야가 여기서 끊어져 버려요. 자, 보고 지어주고요. 자, 이거 몰래 모으고 있죠 지금. 계속해서 몰래 모아주고 있고, 강력합니다 지금. 해병 꾸준히 모아주고 있고, 아직까지 모르기 때문에 군수공장 올라가지만 병영 두 개째 올라가고 있고, 벙커가 필요하죠 지금. 공선전차가 나오려면은 지금 하나가 벌써 준비가 되어 있어야 되는데, 공선전차가 나오기 전 타이밍에 이렇게 들어가거든요. 들어가서 벙커까지 지을 생각. 이거 사실 놀랬죠 지금. 사실 놀랬어요. 아, 사실. 자, 보고 깨지죠. 이러면은 건설로봇 들어가서 벙커 지어도 되고요. 자, 일단 들어가지 않고 일단은 아래쪽에서도 하나 지어주고, 자, 보고 두 개 깨주는 것도 괜찮은데 일단은 반응 로봇 깨줍니다.
그리고 나서 벙커 깨지고, 자, 들어가죠. 벙커 지어야죠. 아, 벙커 안 지어도 되겠는데? 이거 일단은 병력이 없어가지고, 와, 어떻게 이렇게 무참히 깨져버리네요. 할 게 없어요 지금. ToadKing 선수가 전략을 제대로 짜왔죠. 이러면서 1대1 상황을 만들어가는 ToadKing 선수입니다. 자, 결국 ToadKing 선수가 3경기까지 끌고 왔어요. 3경기 전장은 얼어붙은 사원으로 선정이 되었고요. 지금 HSL 시즌2에서 지금 3경기까지 끌고 오는 건 첫 경기가 되겠죠. 자, 현재 스코어 1대1입니다. 일단 먼저 보이는 쪽이 인트로 클랜의 ToadKing 선수죠. 인트로 마크가 아직까지 그대로네요. 바뀌지 않았어요. 자, 그리고 자, 고스트 클랜의 Salt 선수. 저 고스트 클랜은 요번 시즌2 준비하면서 고스트 클랜이라는 클랜은 처음 봤어요. 약간, 오, 되게 잘 그렸다. 십자가는 왜 있는지 모르겠는데 저 가운데 영혼이고 고스트겠죠? 상자 안에 폐기물 처리하는 건가? 와인자 깨지니까 조심하시오 있고, 저 오른쪽에 하나 있는 건 저건 뭔지 모르겠네요. 마크 되게 참신한데요? 네, Salt 선수가 날빌에 강력하게 당해버렸거든요. 이번에 좀 단단히 마음을 먹어야 될 테고, ToadKing 선수가 지금 아, 내 날빌 통하니까 또 날빌 써야겠다 생각하고 지금 병영을 또 전진으로 짓고 있는데, 이거 언덕을 어떻게 해나가려고? 여기다가 짓는 것도 아니고, 그쵸, 여기다 지으면 사지한테 좀 걸릴 가능성이 좀 높긴 한데, 그럼 차라리 여기다 짓는다든지, 사신을 뽑는 건가 이번에? 투가스 먹는 거 보니까 사신 올인 빌드네요 지금. 투병영에서 사신 몰아치겠다라는 생각인 것 같습니다. 자, 이번에 <laughs> Salt 선수가 아까 당한 게 있어가지고 바로 정찰 안 가고 꼼꼼히 좀 체크를 해주면서 갑니다. 당한 게 컸어요 좀. 자, 투가스 먹어주면서 세 번째 병영까지 지어주고 있는데, 이번에는 Salt 선수가 좀 가는데, 뭐지, 병영 타임이 좀 느린데? 많이 느린데? 이러면은 알 수 있죠. 이제 이번 판은 좀 아까 판하고 좀 다릅니다. 병이 늦어요. 뭐 했구나 싶죠. 지금 전진 병영 했다. 감 오죠. 자, 사신 이러면은 정찰하죠. 정찰해야죠.
건설 로봇이 공격받고 있습니다.
일단 시야에는 없습니다.
그래도 이번 판은 빠르게 알았다라는 게 가장 중요한 거고요. 자, 어디 찍었죠 지금? 자, 만났죠? 일단 사신 잡아주면 좋죠. 사신 올인인데. 아, 자, 인구 막혔어요 지금. 아, 지금 멘탈이 조금 나갔죠. 걸려가지고. 아, 지금 이거 투사신 지금 벌써 뽑히고 있어야 되는데 지금 보급고 막혔는데 아직 모르네요? 아직 몰라요? 아, 이러면 망했죠. 완전 망했죠. 지금 3사신이 이제 거의 다 완성이 돼서 이제 3사신이 활개를 쳐야 될 타이밍인데 또 지금 벙커까지 완성되고 해병 부랴부랴 나오고 염차 준비됐고 이러면 망했죠. 할 게 없죠. 전진 투병영 이거 사신 찍어 누른 거 그냥 취소하고 뛰어서 본진 가야죠 그냥. 오히려 지금 역으로 ToadKing 선수가 지금 벙커 짓고 수비를 해야 되거든요. 이거 어영부영 타이밍 늦어진 거 끌고 가는 거는 별로 의미가 없다라고 생각이 되거든요. 지금 우주공항 지어주고 있고 111 올라가네요. 지금 솔트 선수는 알죠 지금. 만약에 이걸 계속 감행한다 해도 자신은 수비만 하면 되니까 벙커 짓고 있고, 벙커는 많이 지어놔도 어차피 회수가 되니까 75원인가 다시 가져가죠. 테란의 장점 중에 하나죠 이게. 벙커 회수할 수 있다는 게. 자, 일단은 또 병영을 4병영까지 일단은 어영부영 계속 사신 올인 하겠다라는 생각인데 사신 숫자 너무 적습니다 지금. 4개밖에 없거든요. 답 안 나올 것 같은데 일단은 병영 5개까지 지어주고 있는 모습이죠. 아무리 사신이 언덕을 뛰어넘고 폭탄을 쓴다 해도 화염차도 있는데 게다가 의료선까지 준비되고, 와, 토르 누르네요. 토료선 준비하네요. 토료선. 자, 아직까지 거의 5분이 다 돼가지만 전투의 모습은 전혀 보이지가 않죠. 지금 ToadKing 선수가 정찰을 빠르게 좀 허용해주면서 좀 멘탈이 나갔던 것 같은데 결국 이 멘탈 나간 상태로 일단 치즈러시까지 준비를 해주고 있고, 자, 지게 로봇이 있으니까 강물 먹어주면서 일단 사신을 계속해서 부랴부랴 뽑아주고 있고, 아, 벙커 회수했어. 일단 벙커 회수했고 일단 염차가 2개가 있고요. 해병과 사신이 일단은 나갑니다. 자, 놀랄 거예요 이제.
자, 일단은 갑니다. 자, 오, 일단 세다. 오, 일단 세다. 오, 세, 세. 오, 세. 근데 저 토르를 어떻게 할 건데? 저 토르가 어떻게 제거가 안 될 것 같은데? 리페어 아케이드 하면서 막으면, 네, 리페어하고 아케이드 하면서 막으면 막지 않을까요? 그쵸? 토르가 답이 안 나와요. 이거 토르가 신의 한 수였습니다. 야, 토르 안 죽습니다. 토르 안 죽어요. 야, 개판 됐네요, 지금. 야, 두 개째 나오고요. 자, 결국 수비 해내고 있는 모습. GG 치면서 솔트 선수가 8강 올라가네요.